에이비성형외과 안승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남자 짧은 코 재수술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팔 년 전에 실리콘 보형물로 콧대를 높이는 수술을 받았고 이후에 코가 짧고 콧구멍이 많이 보여서 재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입니다. 어, 콧대 높이나 라인은 괜찮은데 코끝이 많이 들려 있고요. 어, 코끝을 만져보면 연골 이식과 같은 코끝 모양을 교정하기 위한 수술은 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코가 들려 올라가면서 콧날개도 같이 딸려 올라가 있고 콧구멍 노출이 많습니다. 정면에서 보았을 때 역시 콧구멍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수술 전에 찍은 엑스레이를 보면 콧대에 보형물을 넣었지만 코끝 모양을 잡아주는 수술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코끝이 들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코끝 길이 연장을 하는 수술을 진행하였고요. 부목대고 수술 후 구 일째 사진입니다. 아직 붓기 때문에 코끝이 좀 계속 들려 보이고요. 이 주차 사진입니다. 코끝이 살짝 들려 보이지만 붓기가 빠지면서 코끝은 내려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만약 이 주차에 길이감이 괜찮아 보이면 붓기가 빠진 후에 오히려 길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주째에 코가 들려 보이는 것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정면에서 보았을 때 콧구멍이 보이는 모습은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술 방법은 짧은 코를 교정하기 위해서 기증 연고를 사용해서 길이 연장을 하였습니다. 이전 수술을 할 때 비중격 연고를 사용하지 않아서 비중격이 남아 있었지만 약이 너무 적어서 추가적으로 기증 연고를 사용하였고요. 삼 주째 모습을 보시면 콧대 보형물 높이는 비슷하게 유지하였지만 전반적인 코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보형물의 길이는 이전보다 더 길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들려있던 짧은 코가 길이 연장이 되고 코끝이 내려오면서 콧구멍 노출량은 자연스럽게 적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개월째에는 코의 길이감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코의 폭은 잔붓기가 빠지면서 좀 더 얄쌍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길이 연장에서는 피부가 얼마나 늘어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짧은 코는 대부분 길이 연장뿐만 아니라 코끝 높이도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어, 늘어난 골격에 따라서 겉을 덮고 있는 피부가 잘 늘어나줘야지 수술 결과가 잘 유지가 됩니다. 삼 개월까지 들린 코는 계속 조금씩 더 내려오기 때문에 최종적인 모양은 좀 더 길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짧은 코, 들린 코의 교정은 결국 코끝 연골을 아래쪽으로 내려줘서 재배치하고 이를 튼튼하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피부 상태가 이러한 골격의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어야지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옵니다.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들린 코는 대부분 길이 연장이 잘 되면 콧구멍은 자연스럽게 덜 보이게 됩니다. 코가 이렇게 많이 들려있지 않고 짧아 보이지 않지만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 코도 있습니다. 이런 코는 비공 내리기라는 수술이 필요한데 이런 케이스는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